여러분, 혹시 이런 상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2026년 모두가 손꼽아 기다리던 그 금리 인하 소식이 오히려 여러분의 가계부를 걷잡을 수 없는 나락으로 밀어넣을 수 있다면 말이죠. 어떠신가요? 이 이야기가 믿어지시나요? 지금 이 순간에도 많은 분들이 금리 인하를 간절히 바라며 한숨을 쉬고 계실 겁니다. 하지만 만약 지금 이 중요한 이야기를 끝까지 듣지 않으신다면 2천조 원이라는 엄청난 가계부채의 파도 속에서 여러분의 소중한 재정적 생존은 그 누구도 장담할 수 없을지도 모릅니다. 모두가 환호성을 지르며 안도할 때 그 뒤에 숨겨진 치명적인 위험을 미리 간파하는 통찰력만이 여러분의 미래를 단단하게 지켜줄 열쇠가 될 겁니다. 우리 주변을 한번 둘러볼까요? 현재 대한민국은 가히 상상하기 어려운 무려 2천조 원에 달하는 엄청난 규모의 가계부채라는 거대한 그림자 아래 놓여 있습니다. 이 엄청난 숫자는 단순히 통계청의 자료가 아니라 우리 이웃과 가족들의 삶 속에 깊숙이 박혀있는 현실의 무게를 여실히 보여주고 있죠. 장기간 지속된 고금리의 압박은 그동안 빚의 무게에 짓눌려 겨우 버텨오던 수많은 가구들을 한계 상황으로 몰아넣었습니다. 상환해야 할 이자는 매달 걷잡을 수 없이 불어나고 빚 독촉 고지서의 숫자는 점점 더 무겁게 어깨를 짓누르는 고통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밤늦도록 가게 문을 닫지 못하고 지친 몸을 이끌고 일하는 자영업자분들의 얼굴에서 혹은 가계부를 펼쳐들고 깊은 한숨을 내쉬는 가장의 모습에서 우리는 이 고통스러운 현실을 분명히 마주할 수 있습니다. 한때는 작은 희망이었던 대출이 이제는 벗어날 수 없는 족쇄가 되어버린 거죠. 가파르게 꺾여 내려간 경제 지표들은 이러한 상황이 단순한 개인의 문제를 넘어 우리 사회 전체의 건전성을 위협하고 있음을 여실히 증명하고 있습니다. 삶의 기반이 흔들리는 불안감과 끝없이 밀려오는 긴장감은 우리 사회 곳곳에 스며들어 있어요. 그런데 말입니다. 많은 분들이 금리 인하가 시작되면 이 모든 고통이 마법처럼 사라지고 모든 문제가 해결될 것이라고 기대하고 계시죠? 대출 이자 부담이 눈에 띄게 줄어들고 숨통이 트이면서 얼어붙었던 경제가 다시 활력을 되찾을 것이라는 장밋빛 전망이 지배적입니다. 하지만 과연 그럴까요? 이 상식적인 기대의 이면에는 우리가 미처 예상하지 못한 어쩌면 훨씬 더 위험한 역설적 상황이 숨겨져 있을지도 모른다는 사실을 아십니까? 마치 만성적인 질병을 앓는 환자에게 일시적인 통증 완화제를 처방하는 것과 비슷하다고 할까요?
금리가 인하되면 당장의 고통은 잠시 줄어들겠죠. 하지만 이것이 근본적인 치료로 이어지지 않고 오히려 부실한 기업이나 이미 한계에 다다른 취약 가구들의 구조조정을 미루게 만들 수 있습니다. 지금이라도 과감한 재정비와 체질 개선이 필요한 곳들이 잠시 숨통을 트면서 문제의 본질을 외면하게 되는 거죠. 결국 더 큰 위기를 초래할 수 있는 잠재적인 폭탄을 계속해서 안고 가게 되는 셈입니다. 겉으로는 사람들이 환하게 웃으며 안도하는 것처럼 보일지라도 그 뒤편에서는 불안한 표정으로 미래를 걱정하는 이들의 그림자가 드리워질 수 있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시장에 풀려난 돈들은 다시 자산시장으로 흘러들어가면서 투기적인 과열을 부추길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부동산 시장이 다시 뜨겁게 달아오르고 주식시장에도 거품이 끼면서 자산 가격이 비정상적으로 치솟는 상황이 재현될 수도 있다는 것이죠. 위태롭게 겨우 버티고 있던 기업들이 금리 인하 덕분에 잠시 연명하게 되면서 꼭 필요한 체질 개선의 기회를 놓칠 수도 있습니다. 이런 상황은 결국 우리 경제 전체의 건전성을 해치고 더 큰 폭풍우를 불러올지도 모르는 위험한 신호탄이 될 수 있다는 점을 간과해서는 안 될 겁니다. 그렇다면 모두가 학수고대하는 금리 인하라는 달콤한 소식이 어째서 우리 경제에 위험한 폭풍우를 불러올 수 있다는 걸까요? 바로 2026년 특정 계층에는 이 금리 인하가 오히려 치명적인 부채 폭탄으로 작용할 수 있다는 반전의 시나리오 때문입니다. 금리가 내려가면 이자 부담이 줄어들 것이라는 일반적인 기대와는 달리 우리 경제의 취약한 고리들이 이때를 기점으로 한꺼번에 터져 나올 수 있다는 경고의 목소리가 커지고 있거든요. 특히 주목해야 할 지점은 바로 대출 만기입니다. 많은 가계와 기업들이 지난 몇 년간 급증한 대출의 만기 시점을 2026년 전후로 맞이하게 될 것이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상황을 좀 더 구체적으로 들여다볼까요? 금리가 낮아지면 언뜻 대출 상환이 쉬워질 것 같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을 수 있습니다. 고금리 시기에 겨우 버텨왔던 한계 기업이나 자영업자들은 금리 인하가 시작되더라도 이미 누적된 손실과 부채로 인해 자금 조달 자체가 어려워질 수 있거든요. 특히 변동금리 대출을 안고 있던 이들은 금리 인상기에 이미 큰 타격을 입었고 이제는 만기 연장이나 대환 대출마저 힘들어질 수 있다는 겁니다. 마치 벼랑 끝에 서 있던 사람이 밧줄이 느슨해진다고 해서 다시 평지로 돌아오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밧줄이 끊어질까 더 불안해하는 상황과 같다고 할 수 있겠죠.
이런 취약 계층의 대출 만기가 2026년에 집중적으로 도래한다면 금리 인하 시점은 희망이 아니라 대규모 부실의 트리거가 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여기에 더해 한국 경제에 숨겨진 뇌관으로 지목되는 부동산 프로젝트 파이낸싱, 즉 PF 대출 문제도 2026년 금리 인하 시기와 맞물려 더욱 큰 폭탄이 될 수 있다는 분석이 많습니다. 현재 수십조 원에 달하는 부동산 PF 대출은 이미 높은 연체율을 보이며 위태로운 상황을 이어가고 있죠. 금리 인하가 시작되면 건설 경기가 살아날 것이라는 막연한 기대가 생길 수도 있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을 가능성이 훨씬 높다는 겁니다. 이미 미분양 아파트가 쌓여 있고 건설 원가는 치솟아 수익성이 크게 떨어진 상황에서 단순히 금리만 낮아진다고 해서 얼어붙은 부동산 시장이 순식간에 녹아내리기는 어렵다는 지적이죠. 오히려 금리 인하가 임박했다는 신호가 자금 시장에 잘못된 안도감을 주면서 부실 PF 사업장의 구조조정 시기를 놓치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이 경우 한계에 달한 PF 사업장들이 연쇄적으로 부도에 이르게 되면서 금융권 전체로 위기가 확산될 수도 있다는 경고음이 울리고 있는 겁니다. 게다가 코로나19 팬데믹 기간 동안 급증했던 자영업자 대출도 간과할 수 없는 위험 요소입니다. 2026년은 이 대출들의 상환유예 조치가 종료되거나 만기가 돌아오는 시점과 겹쳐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금리가 내려가면 숨통이 트일 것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이미 많은 자영업자들은 원금 상환은커녕 이자조차 감당하기 어려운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매출은 좀처럼 회복되지 않고 인건비와 재료비는 계속 오르면서 이중고를 겪고 있는 거죠. 금리 인하가 이들에게 일시적인 유예 기간을 줄 수는 있겠지만 근본적인 사업 구조 개선이나 소비 심리 회복이 동반되지 않는다면 결국 빚을 갚지 못해 폐업하는 자영업자들이 속출할 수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수많은 일자리와 소비 시장에 연쇄적인 타격을 주면서 우리 경제 전반의 활력을 떨어뜨릴 수 있는 심각한 문제로 이어질 수 있다는 겁니다. 이처럼 취약계층의 대출 만기 도래, 부동산 PF 부실, 그리고 자영업자 대출 문제까지 마치 거미줄처럼 얽혀있는 이 모든 위험 요소들이 2026년 금리 인하라는 시점과 맞물려 거대한 부채 폭탄으로 터져 나올 수 있다는 것이죠. 전문가들은 이 시나리오가 단순한 가설이 아니라 수치와 분석을 기반으로 한 현실적인 경고라고 입을 모으고 있습니다. 모두가 웃음 지을 것이라 생각했던 금리 인하가 누군가에게는 비상벨이 울리는 듯한 절체절명의 순간이 될 수 있다는 점을 우리는 분명히 인식해야 할 겁니다. 그렇다면 과연 우리는 2026년에 찾아올 금리 인하를 마냥 반갑게만 맞이할 수 있을까요?
모두가 금리 인하를 축복이라 부를 때 당신의 가계부는 오히려 더 깊은 수렁으로 빠져들 수 있다는 섬뜩한 경고, 들어보셨을까요? 2026년이라는 달력이 우리에게 가져올 금리 인하는 단순히 이자 부담을 덜어주는 달콤한 소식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오히려 한국 경제가 오랫동안 숨겨왔던 약점들과 2000조 원 가계부채라는 거대한 그림자의 민낯을 드러내는 진실의 순간이 될 것이라는 예측이 지배적이죠. 그동안 고금리라는 거친 파고 속에서도 겉으로는 겨우 버티고 있었던 수많은 가계와 기업들이 금리 인하라는 잔잔한 물결 속에서 오히려 그 기초 체력이 얼마나 부실했는지를 적나라하게 보여주게 될 겁니다. 마치 거센 폭풍우 속에서는 간신히 형체를 유지하며 나아가던 낡은 배가 잔잔한 수면에 이르러서야 비로소 선체 곳곳의 균열과 침몰의 위험이 명확히 드러나는 것과 같다고 할 수 있죠. 겉으로는 멀쩡해 보였지만 사실은 빚으로 겨우 지탱하던 사업체나 대출 없이는 하루도 버티기 어려웠던 가계들에게는 금리 인하가 오히려 치명적인 구조조정의 방아쇠가 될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금리가 내려가면 당장 급한 불은 끄는 듯 보이지만 근본적인 체질 개선 없이 연명하던 기업들은 경쟁력을 잃고 결국 시장에서 도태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는 고용 불안정성을 키우고 다시 소비 심리 위축을 불러오는 악순환의 고리가 될 수도 있죠. 금리 인하가 이자 부담을 줄여준다는 일반적인 기대와는 정반대의 상황이 펼쳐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동안 정책적 지원이나 일시적인 상환유예 조치로 겨우 숨통을 트던 한계 기업들과 취약 가구들이 금리 인하로 인한 시장의 착시 효과 속에서 더 큰 위험에 노출될 수 있다는 점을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마치 중병을 앓는 환자에게 일시적인 진통제를 투여하여 고통을 잠시 잊게 하는 것과 같다고 할까요? 통증은 가라앉았지만 병은 더욱 깊어지는 위험한 상황과도 비슷합니다. 자산 시장에는 또다시 거품이 끼고 실물 경제는 여전히 회복되지 않는 괴리 현상이 심화될 수도 있습니다. 이로 인해 주거비 부담은 다시 커지고 자산 불평등은 더욱 심화되는 부작용까지 초래할 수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이자 몇 푼 아끼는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경제 시스템 전체의 구조적인 취약성을 시험하는 중대한 시점이 될 거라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가계부채 2천조 원이라는 숫자가 단순히 추상적인 통계가 아니라는 점을 우리는 깨닫게 될 겁니다. 이 숫자는 수많은 개인의 삶에 드리워진 빚의 무게이자 언제 터질지 모르는 시한폭탄과도 같은 존재죠. 우리 사회 전반에 퍼져 있는 부채 의존도를 낮추고 실질적인 생산성을 높이는 노력이 동반되지 않는다면 금리 인하는 그저 폭탄의 뇌관을 건드리는 격이 될 수도 있다는 경고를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겁니다. 금리 인하가 불러올 이 거대한 파도는 이미 우리 눈앞에서 그 서막을 알리고 있습니다.
이 파도는 단순히 시장의 변동성을 넘어 개개인의 삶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거대한 흐름이 될 것입니다. 이 흐름 속에서 어떤 이는 새로운 투자 기회를 포착하고 자산을 불려나갈 수 있겠지만 또 다른 이는 빚의 파도에 휩쓸려 모든 것을 잃을 수도 있는 현실이죠. 이 파도가 당신에게 모든 것을 휩쓸어가는 쓰나미가 될지 아니면 새로운 기회를 안겨주는 희망의 물결이 될지는 지금 이 순간 당신이 얼마나 현실을 정확히 인지하고 또 어떻게 현명하게 대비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섣부른 낙관론에 취해 안이하게 대처한다면 모두가 환호하는 축제의 장에서 홀로 고통스러운 나락으로 떨어질 수도 있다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될 겁니다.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2026년 모두가 기다리던 금리 인하가 당신의 재정적 운명을 결정짓는 함정이 되지 않도록 당신은 충분히 준비되어 있으신가요? 단순히 은행 잔고를 확인하는 것을 넘어 당신의 부채 구조는 건강한지, 비상 상황에 대비한 충분한 여유 자금은 있는지, 앞으로의 경제 변화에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는 지식과 통찰력을 갖추고 있는지를 되돌아봐야 할 때입니다. 이처럼 중요한 질문 앞에서 우리는 더 이상 망설이지 말고 각자의 답을 찾아야 할 겁니다. 당신의 재정적 미래는 바로 지금, 이 순간의 현명한 판단에 달려있을 테니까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